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바로 긍정이다. 국악과 같이 할 때 가시나무라는 이 노래를 함께 겸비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서매즘꾼의 리더 심리학 박사 진석 교수입니다. 오늘은 긍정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긍정 심리학, 긍정으로 살아라, 긍정적으로 살고 싶다라고 이렇게 말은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정작 이 긍정이라는 것에 대한 이해도가 좀 떨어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선적으로 긍정적인 자아, 예, 우리가 긍정적인 자아를 생각하면 제대로 된 자아 존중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전에 말씀드렸던 그 자존감이라는 것은요, 일 퍼센트도 아니고 백 퍼센트 내가 나를 보는 관점이다 라고 했습니다. 몸이 좀 불편하더라도 아니면 정서적으로 좀 안정되지 않더라도 내가 나를 바라볼 수 있다면 자존감은, 어, 충분히, 예, 좋아질 수 있다. 나를 보는 관점이 바로 있는 그대로 보는 게 나입니다. 있는 그대로 나를 보는가, 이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 이제 단계로 넘어가면 가끔 화나는 나가 있을 수 있고요. 어, 슬퍼지는 나, 어, 아픔에 빠진 나, 괴로워하는 나, 이런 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왜 괴로운가, 왜 슬픈가를 볼 수 있다면 다시 또, 어, 선순환이 되어서, 어, 자존감, 나를 제대로 볼 수 있는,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는 나가 될 수 있겠지요. 벌써부터 이 부 얘기를 좀 하자면 이 부에 들려드릴 곡은 시인과 촌장의 가시나무라는 노래입니다. 이 가사가요, 이래요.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서, 내가 너무도 많대요. 그래서 어떠냐? 당신의 쉴 곳 없네 이래요. 이 당신의 쉴 곳이 없다, 내가 옳다 그러면 아수라가 되는 거죠. 아수라. 아, 머리가 세 개고 팔이 여섯 개인, 항상 옳은 말만 하고 항상 정의롭다, 항상 내가 올바르다라고 하는 아수라. 우리가, 어, 괴로워하는 것들도 내 속에 내가 어쩔 수 없는 것이 있다. 아, 그것을 여기에서는 슬픔이라고 합니다. 내 속에 내가 어쩔 수 없는 슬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무성한 가시나무 숲 같네 라고 마무리를 짓는데, 이렇게 무성한 가시나무 숲 같은 것이 바로, 어, 있는 그대로 볼 수 없는, 어, 그런 자존감, 예, 긍정적인 자아가 형성되지 못하는 것이죠. 나쁜 것이 있는데 좋은 것만 봐라 라고 긍정을 오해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좋게 봐라, 좋게 봐라, 이것이 긍정이 절대 아니다. 왜? 나쁜 것이 있는데 어떻게 좋게 봅니까? 그러면 오히려 부작용이 일어나죠. 예를 들어서 아이가 야구를 못하는데, 야, 너 야구 정말 잘한다. 내가 보기에는 너무 정말 잘하는 것 같아. 아빠는 그렇게 못했어 라고 계속 칭찬 일색이 된다면 아이는 현실에서 어, 난 잘 못하는 것 같은데 라는 부작용으로 더 늪에 빠질 수 있다. 일전에 말씀드린 시크릿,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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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했을 때 안 될 경우에 얼마나 많은 후회 그리고 통탄이 올 것인가. 한마디로 긍정은요, 나쁜 것이 있는데 좋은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바로 긍정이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긍정적으로 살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방법이 어떤 방법인가? 호르몬 작용이 호흡과 심장박동과 혈압이 같이 예, 움직일 때, 바이오 리듬이 가장 좋을 때가 있습니다. 이게 언제냐면 좌측 전두엽을 자극하는 거죠. 특히 명상할 때 나오는데, 그래서 우리가 명상을 하면 어, 신체에 집중을 하죠. 왜냐하면 우리 신체는 현실에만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정신은 과거에 대해 있고 미래에 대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신체는 현재에만 있기 때문에 신체에 집중하는 명상이 주로 많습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 지금의 모습을 볼 때, 그리고 고맙다라고 생각할 때 이 호르몬 작용이 같이 움직일 수 있다. 아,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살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교두보, 다리를 건너기 위해서는 고맙다라는 생각, 고마운 다리를 건너면 긍정의 세상이 열릴 수 있다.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성철 스님이 예, 그랬죠. 산은 산이요, 어, 물은 셀프다. 예, 죄송합니다. 예, 제가 <laughs> 예, 아무튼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아, 있는 그대로 봐라. 그러면 어, 제대로 된 삶을 영위할 수 있다. 향유할 수 있다. 어, 이번에는 가시나무라는 어, 노래가 있습니다. 예, 국악과 같이 할 때 가시나무라는 이 노래를 함께 겸비했습니다. 이번 순서 긍정이란 무엇인가 라는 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